이렇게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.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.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, 김 대표입니다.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이 2,800원 가격대에서 사실 박스권을 그리면서 횡보를 보여주고 있어요. 뭐 이때는 잠깐 하락을 했다고는 하지만 시장 상황이 좋지 못했던 거고, 결국엔 장대 양봉으로 다시 말아 올리면서 이 박스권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박스권을 뚫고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넘어서 상승을 해줄 건지, 아니면 여기가 끝이고 조정을 더 받을 건지 이거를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. 어쨌든 좀 결국에 이 비트코인이 지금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잖아요. 해외 거래소는 이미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상승을 시켜주고 있는데 이 도미넌스까지 같이 빨아먹고 있습니다. 그렇다는 거는 이제 마지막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나오고 있다는 거고, 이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끝나면은 도미넌스를 뱉을 때가 한번 올 거예요. 그러면은 도미넌스를 뱉으면서 가격이 떨어질 거거든요. 그럼 그때 이 알트코인들도 같이 떨어질 겁니다. 근데 저는 이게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좀 대응을 좀 빨리빨리 하시던가 아니면 좀 관망하는 자세를 취하면서 대응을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런데 저는 어쨌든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한 번 더 상승은 보여주고 좀 깊게 조정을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좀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 수가 있고 조정을 받았을 때 어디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물량을 다방할 수가 있는지 이것까지 같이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런데 제가 사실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진 않으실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으로 저도 똑같이 최근에 매매를 했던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. 영상 보시면은 월렛 커넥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시면은 매수 평균가가요, 여기에요. 이게 뭐 여기 대단한 저점에서 잡은 것도 아니고 제가 보는 근거로 진입을 했습니다. 그리고요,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팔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 영상에서는 한 50% 정도 되는데 제가 좀 지켜보다가 한 40 몇 프로대 팔았어요. 그래서 제가 이게 뭐 발바닥에서 잡아서 정수리에서 팔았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. 대단한 저점도 아니고요. 최고점에서 팔지도 못했습니다. 그냥 제가 보는 근거로 진행을 했던 거고요. 그리고 저는 이 이미지 인증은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취급을 안 합니다. 동영상으로 이렇게 인증하는 건요, 조작이 절대 불가능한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. 그리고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어요. 그쵸? 일단 뭐 수익을 뭐 요만큼 받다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거 저희 구독자방에서 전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. 뭐 종목 공유뿐만 아니라 다른 구독자님이랑도 소통하실 수도 있고 여기 소통방 있죠. 그리고 제가 여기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뭐 하여튼 제가 이 구독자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던 종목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수익을 낼 수 있게 공유를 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요, 뭐 발바닥에서 매수하고 정수리에서 매도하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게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에서의 대응이 무조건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. 최소 몇 시간의 delay가 생기잖아요. 그쵸?
그래서 제가 보는 근거대로 좀 타점이 잡혔을 때 실시간으로 바로 저랑 같이 이렇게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, 위에 보이는 010-2858-8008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종목의 이름을 문자로 남겨주세요. 예를 들어서 뭐 월렛 커넥트 영상을 보고 계시면요, 월렛 커넥트 이렇게 다 보내주셔도 되지만 월렛이라고 두 글자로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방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. 100% 무료예요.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 돈 안 받습니다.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, 구독자방 있잖아요. 구독자방에다가 모든 사람들이 지금 볼 수 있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. 그리고 돈 달라고 해도 안 주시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이유가 제 채널이 지금 사실 학고잖아요. 그래서 제 채널을 좀 키우려고 100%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 구독하고요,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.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요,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. 저도 지금 이렇게 같이 매수하고 있잖아요. 그쵸? 그만큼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다는 거고, 그런 만큼 이번 기회에 제 채널 저점에서 구독하셔가지고요, 평생 이런 종목 무료로 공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나중에 제 채널 커지면 이런 기회 없어요. 왜냐면 모든 분들이 저희 구독자방에서 다 같이 매수하면요, 이 거래량 엄청 들어오겠죠. 그러면 세력이 이거를 가만히 지켜보겠어요? 가격이 그냥 자기 돈 안 쓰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오히려 thank you네 하고 물량을 던지겠죠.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이 제 채널이 학고 채널일 때 참여를 좀 해보시고요. 문자를 보낸다고 뭐 오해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. 리딩방이다 뭐다 오해를 하실 수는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 달라고 하면은 지갑 안 열면 되잖아요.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에서 모든 구독자분들 보실 수 있게 욕하고 나가시면 돼요. 아시겠죠? 제가 구독자방을 참여해보시라는 이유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볼 때까지 delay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런 타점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 채널이 잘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고요. 그러면 다시 버추얼 프로토콜로 돌아와서요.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비트코인이 업비트에서는 신고가 갱신을 못했어요. 그런데 해외 거래소를 잠깐 보시면은 여기가 신고가거든요. 근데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러면서 이 dominance까지 같이 빨아먹고 있어요. 보시면은 dominance가 최근에 이렇게 하락을 보여준 다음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에 오늘은 이렇게 뭐 음봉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국에 좀 양봉으로 진행을 시킬 거예요. 어제도 그랬고 그저께도 그랬어요. 제가 이 시간대 계속 촬영을 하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음봉으로 진행이 되다가 결국 다음날 보면 양봉으로 마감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비트코인이 시장의 자금을 다 빨아먹으면서 상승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알트코인 투자하기에는 조금 위험한 시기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당장에 버추얼 프로토콜이 오를 수는 있어요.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이 한 방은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런데 이 한 번 오르고 나서 여기서 이 가격을 파킹해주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이 dominance를 다 빨고 뱉어내면서 하락을 하게 되면요, 결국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든 뭐든 이 알트코인들은 전부 다 하락을 할 수밖에 없어요. 이때 비트코인이 뭐 3%, 뭐 10% 이렇게 하락을 한다고 하잖아요. 그럼 알트코인들은 뭐 20%, 30% 이렇게 다 박살이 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좀 조심히 대응을 하셔야 된다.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, 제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한 방은 남았다고 했잖아요. 제가 저번 영상에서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, 저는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3,100원은 좀 넘어줄 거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적어도 한 3,400원에서 3,600원까지 이 매물대까지는 조금 도달을 해준 다음에 조정을 받을 걸로 보고 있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3,600원과 3,400원 좀 이 매물대를 좀 기억을 해두시고 좀 하락을 했을 때는요, 깊게 하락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때 좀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수가 있겠냐? 일단 1차적으로는 이 1,860원까지 하락을 받을 수가 있겠고, 전 좀 딥하게 하락을 했을 때 이 786까지는 아니고요. 제가 매물대 여기 체크해놨어요. 1,430원 이 가격까지 좀 하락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는 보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그래서 1,860원과 1,430원인데 좀 갭 차이가 많이 나기는 해요, 사실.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급격하게 올려준 만큼 좀 하락의 폭도 깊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올랐으면은 적당히 좀 만족을 하고 좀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이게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저번 시즌에 또 봐왔던 거랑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. 뭐 사이클이라는 게 있는데 여러분도 이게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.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뭐 알트코인 상승하고 밈코인 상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발트 상승하고 이제 끝난다, 이런 걸 조금 알고 계실 텐데, 지금 이 사이클이 비트코인이 마지막 사이클이에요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뭐 대장 알트코인, 리플, 이더리움 이런 거 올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섹터 코인들, 뭐 AI, 뭐 게임, 뭐 이런 코인들 있잖아요. 이런 코인들이 상승하게 될 거고, 마지막으로 피날레로 뭐 1,000억 안 되는 코인들, 1,000억대 코인들, 이런 잡코인들이 올라가는 시장이 온 다음에 끝이 날 겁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한번 한 다음에 도미넌스를 뱉어낼 때는 어차피 비트코인의 자금이 빠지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비트코인도 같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알트코인들의 가격 조정이 다시 한번 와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이렇게 딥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, 여러분들이 좀 이거를 기억을 하셔서 좀 적당히 좀 상승을 해줬을 때 만족을 하고 좀 수익을 확정을 짓고요. 조정을 받았을 때 제가 말씀드렸던 가격 있죠. 1860원과 1430원 이 가격을 기억을 하신 다음에 좀 대응을 하시면은 이번 불장 때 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뭐 어쨌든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상승을 하던가 뭐 조정을 받았을 때 계속 영상을 촬영할 거니까 꾸준히 영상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